네, 안녕하세요. 댕영티비의 댕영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배틀그라운드 스쿼드. 바로 가시죠. 아, 일단 선생님 다 하고 여기까지 왔고. 어, 뭐세요? 저기요?
저, 저 드링크 좀 마시고. 핑으로 가요, 핑으로.
이번님, 이 배율 있어, 이 배율. 이 배율 줄까?
초록ping으로 가요, 초록ping으로.
아니요, 괜찮아요.
빨리 가죠. 안전운전해요, 안전운전. Good.
저 힐 키트. 사번님, 저 힐 키트.
네?
구상 좀 주세요. 두 개만.
저 구상 몇 개, 몇 개 없어요, 드링크.
이동하죠.
아직 일레 가방인 사람 없죠? 잠깐만요. 아, 한 번 더 써볼게요. 아, 뭐.
엠포 쓰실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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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여기 이 층이요. 일 번지 이 층.
네. 스카 먹으실 분은 제가 먹으세요.
삼 번님, 홀로그램 아니면 도트 남아요?
네? 아니요. 아니요.
도트나 그 홀로그램 남는 분 저한테 한 개만.
삼 배 필요하신 분 삼 배. 여기 있다가 자기장 줄어드는 거 보고 이동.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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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없어, 없어, 없어요.
사 번님, 저 그 삼 배요.
어디 몇 번이에요? 몇 번이에요? 삼백 몇 번이요?
칠 탄 있어요?
네, 있어, 있어.
삼백 필요한 분 몇?
저 좀 주세요. 스크스라 많이 필요할 것 같진 않은데. 자기장 보고 이동하죠.
에스알 없어요, 에스알?
요쪽 말, 이 번님 요쪽 말고 반대편 봐주세요. 이쪽 제가 보고 있잖아요.
네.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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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반대편은 거의 없을 거라고.
다, 다 사주 경계 해주세요. 한쪽 다 같이 보고 있지 말고. 한 명씩 맡아서 보,
일단 자리 좀 옮기죠.
그, 그 줄어드는 거 보고 이동합시다. 각자 방향을 좀 맡아주세요. 똑같은 방향 보지 말고.
네.
아, 되네. 여기 가자, 어, 초록핑.
앞에니까 괜찮아요.
초록, 초록핑 가죠.
오케이, 오케이. 빠른 이동, 빠른 이동, 빠른 이동.
굳이 뭐 타지 말고.
차 타고, 차 타고 같이 이동. 차 타고, 차 타고 같이 이동. 빵빵하지 마요, 빵빵하지 마, 빵빵하지 마. 이 번님 어디가, 이 번님 빼고 그냥 가, 고고고고.
네? 네, 일단, 일단 먼저 가세요. 좀 사리시고.
이번 안 차?
옆할 거 아니면, 옆할 거 아니면 차 안 타면 돼요.
이번 안 차?
여, 스톱, 스톱, 스톱. 한 번 보고 가죠, 한 번 보고.
저 보급 쪽에 있다.
초록핑이 어디에요? 어, 뭔데 쪽이어서? 초록핑이 안 보여.
아니면,
좀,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야 돼. 초록핑 안 보여.
네, 좀 들어가야 될 듯. 그냥 들어갑니다. 어차피 다리 건너야 될. 어차피 다리 건너야 돼. 좌측 서로 사운드.
다리 미리 건널까요? 몰라.
그럴까요?
집 먹을까요?
아니, 미리 건너, 근데, 다리 미리 건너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래. 산 위에 잡는 게 좋겠다.
차라리 여기 어때요? 아, 여기 빨간색인데. 여기? 차 있을 것 같아요.
차 있다.
옆에 보급. 에 있다, 에 있다.
앞에 차, 앞에 차. 아, 사람, 사람. 양각, 양각, 양각.
어디야? 양각이요?
쟤네가 보급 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견. 어, 야, 야. 와.
각이라고?
안 되면 나중에 물로, 안 되면 나중에 물로 뛰어들어요.
아!
물이 더 위험해요.
님, 저, 저 살려주세요.
어! 나 기절, 기절.
살려주세요.
어떻게 살려?
물이 더 위험해.
저도 기절요.
최대한 빨리 연막 뒤로 튀어요.
연막 있으신 분 한 번 더 쏴주세요.
어, 아, 없어요, 연막 없어요, 연막 없어요.
연막. 어, 저기, 님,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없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삼 번님 좀 봐주세요. 한번 말할, 한번 말할 수 있나?
어,
저쪽에도 두 명 기절해가지고 살리고 있을 거예요.
네, 싸운다, 싸운다.
아,
한 명 돈다.
생각이네.
어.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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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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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생각이라.
물로 뛰어들어, 물로, 물로, 물로. 물로 뛰어들어요, 물로.
문 언제
물이 더 위험한데요? 차, 차, 차 타고 도망가요.
아, 그럼 일단은, 어디로, 어디로?
빨리 차 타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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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키, 키트, 키트, 키트 할게요, 키트.
지금 다시 차 타세요.
저 보급 떨어지네, 보급. 보급 먹, 먹은 사람? 저 보급 먹은 사람?
차 안 타요?
여기 다 사망, 여기 다 사망했어요, 앞에.
뭐지?
아까 집 싸우는데 다 사망.
저 좀 보급 먹을 생각을 안 해.
일단 지금 저희 이동해야 돼요.
터졌고.
이동해서 자리 잡아야 돼. 앞에 이제 타면 돼. 싸요.
저 앞에 사람, 사람.
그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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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저 대편에도 있고 두 명 있어요. 에이, 와요. 사람 많아요, 사람 많아, 사람 많아.
뭐야.
이번님 바로 집 앞에 한 명 있어요, 조심.
십 초 남았는데? 가야 되는데?
일단 이번 쪽으로 갈게요, 저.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찍혀, 찍혀. 찍히고 차 타.
빨리.
사망, 다 킬, 다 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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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기장 온다.
부모님 빨리 오세요.
일 번님 저 하얀 다시아 타고 오세요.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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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쏜다고요. 아니, 빨리 가라고요, 님들아. 아, 진짜.
뭐야.
저들 뭐하네, 니들.
그냥, 아. 그냥.
이걸 간다고?
가요, 가요, 그냥.
야, 너 뭐하냐?
가, 고고, 고고, 고고.
아, 피 안 나왔다, 피.
아, 어, 맞는다, 맞는다.
아, 진짜 사 번, 삼 번 뭐하냐?
총도 뭐도 못 알아들어.
어? 아,
이번님, 아, 뒤에 애 있다고요.
아, 아, 저쪽에 있다.
졌다.
보인다, 보인다.
아, 삼 번 길막하지 마라.
아니. 오케이.
연막 없어요, 연막, 연막.
저 있어요. 한, 저 하나 있어요.
연막이 없어요. 한번 연막 있어요?
연막, 연, 연막 뿌리고, 좀 뺑 둘러가지고 가세요.
네. 예.
아, 쟤, 쟤는, 쟤는 쪼인다.
저 앞에 다 있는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앞에 다 있어.
연막을 좀 뿌리고 튀기세요, 빨리. 안 된다, 이거.
한마 연막 있어요?
연막, 있...
앞에 애들 이제 다 급하면 이거 일 등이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뒤에 아니? 뒤에 견제하세요. 아까 걔 안 죽었었어도.
아, 오케이.
아, 또 돌아와서, 돌아와서, 뒤에서 오신 거죠?
아니, 이거 붙어있으면 죽으니까 연막 하고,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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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뭐야, 뭐야.
연막, 연막, 연막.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자리에 쏴요.
연막이 없어요, 연막이 없어요, 연막이 없어요, 연막이 없어요.
바로 자리에. 바로 자리에, 바로 자리에.
이.
오케이, 오케이. 쏴요.
어.
도망쳐, 도망쳐. 움직여, 움직여.
아, 설마 연막 이제 앞으로?
저번 좀 뭔 소리?
안에 들어가요, 들어가요. 뭐예요? 피 먹고, 피 먹고, 피 먹고.
아.
아, 겁나 못한다.